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자생지역으로 민주주의를 꽃피운 나라는 한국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거기에 정말 자부심을 느낍니다. 한국인의 그, 그 정의에 대한 열정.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 실제로 돌아가는 한국 사회의 이 기득권 카르텔이나 이 그들을 지지하는 그 많은 수의 지지자들이나 이 태극기 부대나 이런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은 정말 한국은 내일 당장 파시즘으로 가도 놀라지 않을 만큼의 어떤 정말 극단의 그게 있어요. 언론에 의해서 마녀사냥이 다발적으로 일어나요. 그리고 자기 편이 아니면은 그냥 검찰과 이, 이 언론을 동원해서 사법부와 함께 그냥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자기 편이면 어떤 범죄를 저질러도 다 미화시켜주고 덮어주고 다 깔아줘요. 그리고 그런 산업들은 이미 자기들 안에서 다 형성되어 있습니다. 재벌과 언론과 이 사법부의 이 카르텔, 언론의 카르텔. 국짐당의 지, 바, 대변인이 바뀌었습니다. 허은아로. 사람들은 다 알아요. 황보승희가 왜 사퇴를 했는지. 근데 여러분 언론들이 기사를 안 써요. 근데 이게 우리 진영에서 일어났다고 생각해보세요. 지금 난리가 났을 거예요. 어저께 윤석열 부인 김건희 씨의 허위 경력 이력서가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어요. 윤석열이 발끈했습니다. 내가 이럴 줄 알고 준비했자고 하면서 예, 그 자기 부인의 그 한림성심대학 출강 그, 그 경력증명서를 딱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laughs> 근데 알고 봤더니 김건희 씨는 본인의 이력서에다가 한림대학교라고 썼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예, 본인이 강의한 대학의 대학을 헷갈릴 수가 있나요? 한림성심대학과 한림대학교는 완전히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런 식으로 정말 말, 이게, 이게 말장난을 해. 그리고 저는 되게 재밌었던 게 뭐냐면은 컴퓨터부터 회화 뭐 별걸 다 가르치잖아. 근데 이분의 전공이 굉장히 그 대학부터 석사, 박사까지 되게 다양해요. 근데 컴퓨터를 가르치는 사람이 저기 경력 이력서 보세요. 웬만한 고등학생보다 그 워드 프로세서 작성 능력이 떨어져. <laughs> 예, 대학 강사를 하겠다는 사람의 이력서라고 보여지지 않을 만큼 진짜 좀, 좀 아, 이거 어떻게 자리를 잡았지? 김건희 씨의 얘기를 사생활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기자들도 사생활이라고 하면서 계속 이걸 쉴드를 치고 예, 열린공감을 공격하고 합니다. 근데 진짜 너무 토 나오거든요. 김건희 씨가 만난 사람들이 그냥 보통 남자들입니까? 그냥 김건희 씨가 인기가 많거나 뭐 남자 관계가 복잡해서 그냥 보통 사람들하고 여러 명의 연애를, 복잡한 연애를 한 거예요? 그게 아니잖아요.
김건희 씨가 이용한 사람들은 다 대한민국에서 권력과 부와 이걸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을 이용해서 지금 김건희 씨가 본인의 어떤 그 범죄와 재산을 늘리고 학벌을 하고 유지라는 글을 쓰고도 박사 논문을 통과할 수 있는 것들이 일사천리로 이루어지고 한국을 대표할 만한 뭐 전시기획자로 울뚝 서는 그런 거라면 경력비 없이 관련 경력이 없이 이게 가능했다라고 하면 단순히 이거는 윤석열 하나 잘 만나가지고 이렇게 된 건 아니거든요. 이 사람이 단순히 그냥 연애를 많이 했다 결혼 전에 그런 수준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얻은 것은 무엇인가를 봐야죠. 그게 다 이 사람의 지금 현재의 부와 권력, 사회적 지위, 이 범죄 의혹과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사생활입니까? 예, 어제 황교익 칼럼니스트가 결국 사퇴를 했습니다. 우리 진영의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니까 결국 본인이 희생을 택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식의 여론몰이를 통해서 한 사람을 마녀사냥을 하는 거는요, 그 사람은 다른 길이 없어요, 여러분. 왜? 임명권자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라도 나가. 여론 반대하니까 나가. 이 둘 중에 하나 외에는 이 사람이 택할 수 있는 길은 없어요. 이런 식의 예, 마녀사냥은. 근데 이런 마녀사냥이 소위 개혁과 진보를 말하는 우리 진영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 부끄러움과 치욕을 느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낙연 캠프가 제대로 지금 서, 그 사과를 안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황교익을 이렇게 공격하는 걸 보면서 단지 황교익이 이재명이 임명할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말도 못할 공격을 했잖아요. 이 조중동과 합작해서. 단지 그것만으로. 이분은 스스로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자라고 말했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기시감을 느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공격하고 마녀사냥을 해서 사람들을 끌어내는 거예요. 우리 진영의 사람들을 끌어내는 이 패턴이 너무 비슷하잖아요. 지난 몇 년간 이런 방식으로 날아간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문득 정권 초에 홍준표가 장난처럼 얘기했던 임종석 실장한테 지금 뭐 안희정 어, 숙청당한다면서 김이박김 숙청설이 지금 여권 내에 파다하고 여의도에 파다하다는데 그거 진짜야? 심지어 조원진이 이재명 지사가 국회에 왔을 때 물었어요. 기분이 어떠냐. 안이박김 숙청설이 도는데 그때 이재명 지사는 인생 무상을 느낀다고 했어요. 마치 무언가를 아는 것처럼. 근데 지금 돌아와서 보면요. 안이박김 중에 이재명이 그냥 우연찮게 살아남은 걸 제외하고는 다 사실상 숙청됐어요. 까불면 날린다라고 했던 그 여의도에 들던 풍문이 단순 음모론이 아니라 그냥 지금 지나고 남은 결과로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우리 내부의 어떤 폭력적인 힘들이 작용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보십시오. 안희정 우리 내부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이재명 지사 혜경궁 내부에서 소송전 했고 탈당 압력도 다 우리 내부에서 한 거예요. 박원순 시장 고용세습 국정조사해야 된다고 국짐당이 난리를 쳤었죠. 서울시. 박원순 시장이 이거는 하지 말아달라고 얘기했어요. 분명히 민주당에. 근데 민주당이 그 국짐당의 국정조사를 수용했잖아요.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죠? 서울시는 안 나오고 김성태만 나왔습니다. 그리고 박원순 시장의 마지막 가는 순간까지 이 이낙연과 박원순의 이 그린벨트 해제를 둘러싼 갈등은 거의 극에 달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고 나서 갑자기 미투로 경찰에 고발했다라는 얘기가 하고 그 다음에 박원순 시장은 극단적 선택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깜짝 놀랐던 건 뭐냐면 박원순 시장이 그 선택을 한 다음 날부터 언론에 이제 서울시 그린벨트 해제된다, 이런 식의 기사가 나오는 걸 보면서 정말 이 세상은 정말 동정이 없구나. 그리고 김경수의 드루킹 특검, 결국 민주당이 받은 거예요. 결국은 안이박김이 다 민주당이 다 결국은 승인한 것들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와 있는 조국, 추미애, 설명이 필요 없죠. 그리고 손혜원. 손혜원 의원의 부동산 그 의혹이 터졌을 때 이낙연이 총리였어요. 그때 손혜원 잘못 확인되면 법대로 대처하겠다. 국민 앞에 더 겸허해라. 목표 특위 의혹 강경 대응 예고했어요. 이낙연이 강하게 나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손혜원 의원은 결국은 그, 그 민주당 의원들의 언론 플레이에 이제 신물을 느끼면서 탈당을 선언해요. 내가 살아서 돌아오겠다고. 그리고 윤미향 의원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손혜원도 마찬가지고 다 똥파리들에 의해서 엄청난 공격을 받았거든요. 윤미향 의원의 그 많은 의혹 중에서 한 가지, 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무혐의 처리됐거든요. 근데 이낙연이 그냥 출당 조치해버리잖아요. 그때 그 윤미향의 그 남편분이 이거는 내부의 권력투쟁이라고 얘기했어요. 이거는 마치 누가 짜놓은 것처럼 프로그램처럼 돌아가는 것 같다고. 변창흠 국토부 장관도 이낙연이 대통령한테 빨리 사퇴하라고 건의했죠. 박준영 해수부 장관 지명하자마자 바로 초선 오적들이 나와가지고 빨리 한 명 이상 날리라고 대통령한테 아예 경고를 합니다. 그리고 정연주 사장 지금 방심위원장으로 임명됐잖아요. 육 개월 만에 지금 임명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 내부의 인사들이 다 이런 식으로 언론의 공격을 받고 나간 것 같은데 막상 보면은 좀 자세히 보면은 다 우리 진영에서 쳐낸 거예요. 아니면 같이 옆에서 협조했고 나가게 해주고. 유시민 보세요. 유시민 한동훈이랑 그 채널A 통해서 날리려고 했잖아요. 그때 민주당이 도와줬나요? 몰빵을 했으면서 유시민 결국은 스스로 떠나게 만들었죠. 공격해가지고. 진짜 그때 유시민 공격하는 거 보면 무서웠잖아요. 그때 이낙연이 또 공격합니다. 유시민에 대해서 잘 여러분 기사 찾아보시면. 그리고 그때 총선 때 보면은 정봉주, 김의겸 못 들어오게 하려고 진짜 민주당이 온 힘을 다 썼어요. 김남국도 못 들어오게 하려고 하는 거 눈치 봐서 결국 맨 마지막까지 시간 끌다가 예, 단원에 꽂습니다. 쉽지 않은 지역구였는데. 그리고 우리 친노의 데모라고 하는 한명숙, 그 다음에 그 친노 삼인방의 그 검찰의 공작에 의한 수사, 이 그 죄수들을 위증하게 하는 것들이 계속해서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이 부분을 아예 다루질 않았어요. 마치 자기들이 한 게 들킬까봐 걱정하는 것처럼. 지금 우리 진영에 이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에 의해서 국짐당에 의해서 검찰에 의해서 다 떨어져 나간 것 같지만 다시 돌아서 이렇게 그때그때 그 민주당 인사들이 나서서 같이 쳐낼 때를 쳐낸 걸 보면요. 다 우리 내부의 이 수박과 섀도우들이 다 관련돼 있어요. 똥파리, 전해철, 김진표, 이 이낙연 이런 세력들, 이 난닝구 세력들이 다 이게 뭔가 뭔가 한 큐로 끄여져요. 그리고 여기서 안전한 세이프 존은 이낙연이에요, 여러분. 그 금이바꾼 그 조추 다 해서 살아남은 사람 중에 아무것도 상처받지 않은 사람은 이낙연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상처받은 사람들의 그 공통점들이 뭐냐? 다 어떤 노무현스럽고 다 문재인스러운 사람들. 대중성과 개혁성을 다 갖추고 이 소위 말해서 대한민국의 기득권 카르텔이 가장 싫어하고 무서워하고 꽃가워하는 인간들. 그리고 이 사람들, 이, 이 부류들이 이번에 그 유튜브 블랙리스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우리 진영에 있는 유튜버들을 적으로 놓잖아요, 적으로. 그러니까 얘네들한테는 말이 원팀이지 원팀이 아닌 거야. 소위 말해서 이 노무현스럽고 진, 그 친문스러운 개혁성과 이 대중성을 갖고 있는 이런 사람들과 이런 지지자들은 자기들한테 적인 거예요. 쳐내야 되는 거야. 까불면 날려버린다라는 그 말 속에서 느껴지는 서늘함이 있어요. 우리 진영 안에 있는 그 누구. 이런 것들을 충분히 하고도 남았을 것 같은 이 양모식이라는 인간을 포함한 그 패거리들. 이모, 이, 똥, 이것들. 그리고 지금 돌아보면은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똥파리들한테 집중적으로 공격의 대상이 됐었다라는 거. 한마디로 민주당과 이 정권을 말아먹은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은 이 정권이 연장되지 않더라도 자기들의 당권을 키우고 자기들의 힘을 키우는 게 주된 목적이었다라는 거지. 그리고 더 이상 그 이해찬 당대표가 말한 민주당 이십 년 장기 집권론은 이제 얘네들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그렇게 해서 미래의 권력들이 계속해서 그런 권력들이 탄생되는 건 얘네들한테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 자기들이 그 권력은 자기들이 다 가져야 되거든. 홍준표가 장난처럼 얘기했지만 이게 단순히 음모론이 아니라 지금 돌아보면 우리 이 내부 안에 보이지 않는 이 권력투쟁으로 인해서 결국은 우리가 그 사람들이 다 많은 사람들이 희생됐고 결국은 그랬기 때문에 민주당이 그들을 돕지도 않았고 움직이지도 않았고 그 시민들의 울부짖음을 듣지도 않았고 최종 끝까지 이용해 먹다가 결국 딱 선거 끝나고 하니까는 그제서야 어 너네들 강성지지자야. 야 진짜 입 다물어. 모든 건 조국 추미애 탓이야. 이제 더 이상 뭐 대통령 말 안 들을 거야. 우리 따로 갈 거야. 예, 송영길도 마찬가지죠. 이 스텝을 얘네들이 가고 있다. 지금 민주당은. 그리고 지들이 여기는 우리 광장은 내 거야. 이, 이 당은 우리 거야. 그랬기 때문에 이런 비극들이 계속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